생각하죠? Fx는 x 세제곱 플러스 뭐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겠구나. Fx를 정적분했을 때의 최소값을 m이라 할 때 4m의 값을 구하라고 해놓고 f0의 값을 우선 주기는 했어요. f0이라는 건 여기다 0 대입한 값이죠. 그러면 c가 0, 즉 0을 대입했을 때의 값은 상수항을 의미한다라는 거, 다항함수일 때 그 값이 0이라는 건 상수항이 0이겠구나 이런 생각. 또는 여기서 만약에 이 식으로 전개한다면 이렇게 가겠구나. 여기까지 갈 수 있겠죠. 미지수가 두 개로 줄었네요. 자, 이제 나와 다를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Fx도 아닌 것이 f'x의 성질을 주고 있습니다. F'x의 성질을 주고 fx의 정적분을 하라라고 했어요. 무슨 얘기예요? Fx 찾아야 되겠죠. Fx를 찾아서 정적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왜? 최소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f'x부터 찾아야 그것의 적분을 해야 fx가 되고 그것을 다시 정적분하는 문제라는 거죠. F'x가 어떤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f'x를 구해서 출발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한번 봅시다. F'x라고 하면 이 f'x는 여기서 f'x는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그 말의 의미 중에 좀 큰 의미가 뭐냐면 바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다. 3이라는 거는 정해진다는 거예요. 왜? 여기는 a가 있고 여기는 b가 있기 때문에 a와 b는 모르는 값이잖아요. 그래서 ab 좀 부담스럽네. 하지만 f'x가 2차 함수인데 그 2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3이겠구나라는 생각은 하셔야 되죠. 그런 다음에 나를 볼게요. F'의 2-x와 f'의 2 플러스 x가 같대요. 정말 모르겠는 학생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F'x에다가 이 x 자리에 2-x를 대입하죠. 여기다가 2 플러스 x도 대입하죠. 그리 어려운 뭐 단계는 아니에요. 대입했어요. 대입해서 같다라고 놓죠. 그러면 a와 b가 어떻게 나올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합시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 몇 차 함수가 2차 함수가 2-x를 대입한 것과 2 플러스 x를 대입한 값이 같대요. 누가 기준입니까? 2가 기준이죠. 잘 모르겠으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X에다 0 대입할게요. 그러면 f'2는 f'2 의미가 별로 없어 보이죠? 그럼 여러분 하고 싶은 거 1도 대입해 보세요. f'1은 f'3이 되는 거예요. 2차 함수의 그래프를 상상하면서 2차 함수의 그래프를 상상하면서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잖아요. 자, 보십시오. F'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데 아래로 볼록이면서 0이라고 할게요. 여기가 1에서의 함수의 값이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2가 있고 3에서의 함수 값이 같아야 돼요. 같은 높이에 있어야 돼요. 그쵸? 그리고 뭐 여기다가 다른 숫자들도 쭉 대입해 볼 수 있잖아요. 다른 숫자들도 쭉 대입해 보면 결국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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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2일 때는 같아. 2일 때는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생겨야 됩니까? 이런 식으로 생겨야죠. 즉 x는 2를 기준으로 똑같이 생겨야지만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어요. 사실 여러분이 요 의미를 더 빨리 캐치하고 원래 알고 있었다면 좋겠지만 잘 모르더라도 2가 기준으로 2에서 이만큼 간 거랑 2에서 이만큼 간 게 같잖아요. 그럼 2를 기준으로 똑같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런데 몇 차 함수? 2차 함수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2차 함수의 그래프구나. 그런데 아래로 볼록이구나. 여기가 x는 2여야 되겠구나. 2차 함수의 대칭축이 2가 되는구나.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3이구나 라고 하는 순간 이 함수의 이름이 f'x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3이면서 대칭축이 2니까 플러스 모르니까 k라고 둬야 되겠구나 라는 것까지 나와야죠. 이렇게 접근하면 훨씬 더 빠르게 계산할 수 있겠죠. 여기서 x 빼기 2 빼기 x랑 2 플러스 x 대입해가지고 계산하느니 이렇게 접근하면 되겠죠. 다음 볼게요. 다 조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대요. f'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대요. 그러면 여기 있는 것 중에 가장 작은 이 값도 뭐보다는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이 가장 작은 값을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꼭지점이라고 하죠. 꼭지점은 여기서 어떻게 구해요? 2, k라고 구하죠. 그 중에 k가 뭐보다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을 함께 나, 다를 이용해서 찾아낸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f'x 찾아버렸어요. f'x를 찾았는데 그래서 이거 안 해도 돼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는 뭐가 궁금한 겁니까? fx가 궁금하죠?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할게요. 자, x 빼기 2의 제곱은 x제곱 빼기 4x 플러스 4가 되고요. 3 곱하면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2 플러스 k인데 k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fx 구해봅시다. 적분하면 되죠.
3분의 3이니까 x 세제곱이고요. 2분의 10이니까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12 플러스 k가 숫자예요. 그죠? 여기다가 x 플러스 c가 되는데 아까 가조건에서 뭐였습니까? 상수항이 0이라고 했죠. 상수항이 0임을 몰라도 좋아요. 0 대입하겠습니다. 그럼 0 돼야 되죠. 그래서 c는 0, fx 찾았어요. 이제 뭡니까? 0에서부터 3까지 fx를 적분하래요. 즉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12 플러스 kx를 정적분하래요. 정적분하면 4분의 1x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6이죠. 2x 세제곱 그리고 플러스 2분의 12 플러스 kx 제곱을 0에서부터 3까지 이렇게 되게 되는 겁니다. 계산할게요. 4분의 3의 4제곱 81입니다. 3의 세제곱 27이죠. 27 곱하기 2가 되나요? 마이너스 54네요. 자, 3의 제곱은 9죠. 어렵습니다. 제가 제일 힘들어하는 게 숫자 계산이에요. 12 플러스 k 곱하기 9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2분의 10이니까 6, 9, 54네요. 다른 색으로 쓸게요. 헷갈리니까 54. 그리고 요렇게 하면 2분의 9k, 2분의 9k. 0 대입하면 다 0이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다행히 54, 54 약분되죠. 보여요? 54, 54 약분되죠? 그래서 4분의 81 플러스 2분의 9k가 바로 정적분한 값이 되게 되는 겁니다. 문제가 뭐였는지 기억나시죠? K가 마이너스 3보다 크다라는 조건과 함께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의 81 플러스 2분의 9k가 바로 이 정적분, 4분의 81 플러스 2분의 9k가 이 정적분한 값이고 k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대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값이라는 말이 나왔겠죠? 그죠? K가 마이너스 3일 때가 최소값일 겁니다. 따라서 m은 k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3일 때가 최소값이죠? 따라서 4분의 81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2분의 27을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여기는 얼마예요? 4분의 54가 되죠? 따라서 얼마입니까? 4분의 7, 27이네요. 끝이에요? 아니겠죠? 단답형이니까 4m이래요. 여기다 곱하기 4를 하면 정답은 얼마가 나온다? 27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힘들었죠? 그래도 할 만은 해야 됩니다. 2차 함수의 그래프 모양, 그리고 2차 함수의 개형, 2차 함수 나타내는 방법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아셨죠? 그렇게 하고 나면 그냥 이제는 계산하는 문제였다는 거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어땠어요? 다 잘 맞추셨나요? 시간이 많았으면 그냥 뭐 하나하나 해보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문제가